할렐루야. 오늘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수 태 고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창조된 후에 가장 큰 사건, 아주 엄청난 일이 바로 뭐냐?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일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역사가 시작된 후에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세계 역사는 예수님의 탄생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을 주전이라, BC라 그러죠. Before Christ. 예수님이 오시기 전 몇 년. 예수님 오신 후에는 AD, Anno Domini 이래가지고 AD 몇 년. 우리는 서기 몇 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올해가 2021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예수님 오신 지 2021년 됐다. 이렇게 세계 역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은 중요한 일입니다. 이 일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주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이 일을 아주 옛날에 미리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뱀의 거짓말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결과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셨는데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 올 것이다. 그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이 뱀은, 이 사단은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것을 우리는 원시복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말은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고, 예수님이 오셔서 사단의 권세를 깨어버린다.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먼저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미리 예언하고 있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 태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했는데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동정녀 처녀에게서 나실 것을 예언하셨어요. 그 예언된 말씀대로 동정녀에게 탄생하신 줄 믿습니다. 또한 미가 선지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장소를 예언하셨는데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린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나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줄 것을 미리 예언하셨고 그 예언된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말합니다. 30절, 31절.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32, 33절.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언하는 거예요. 마리아여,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냐? 그는 큰 자가 되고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으실 것이다. 그리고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며 만왕의 왕으로 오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가 다스리는 나라는 영원하고 무궁할 것이다. 이 말씀은 약속하신 메시아예요.
마리아에게 보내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아직 약혼은 했지만은 결혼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 처녀입니다. 처녀가 어떻게 아를 낳을 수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천사가 답을 합니다. 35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천사가 말하기를 성령이 네게 임하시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지극히 높으신 능력이 너를 덮으심으로 너에게 성령께서 잉태케 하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마리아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멘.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아멘. 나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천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이 믿음대로 처녀가, 동정녀가 잉태하게 되었는데 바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의 믿음, 여러분 사실 처녀가 어떻게 아이를 뵐 수 있습니까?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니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역사는 다 그래요. 과학적으로 홍해 바다가 어떻게 갈라지고, 여러분 어떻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성경에 있는 말씀은 과학적으로는 설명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동정녀 마리아에게 예수님을 잉태케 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랍고 신비한 일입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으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고백할 때 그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하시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면은 처녀의 몸, 아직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동정녀에게 오셔야 하느냐? 아담의 범죄 이후로 모든 사람이 죄에 빠지고, 그래서 죄 중에 태어나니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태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죄인은 죄인의 죄를 대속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도 죄인인데 다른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는 죄 없이 오셔야 하기 때문에 아담으로부터 오는 원죄와 관계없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죄 없이 탄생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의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또 완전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모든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배고프고 아프고 춥고 덥고를 경험하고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신다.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번 토요일 25일은 성탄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아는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마스가 왜 중요하냐? 이 성탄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구원에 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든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피 흘려 돌아가실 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가 그때 죽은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죄 사함을 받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이 뭡니까? 어떤 사람은 귀한 선물을 받았다. 가장 큰 선물은 뭐 집도 받은 사람도 있고 차를 받은 사람도 있지만은 가장 큰 선물은 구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재산이 암만 많아도요, 사람이 오래 살고 싶어도 100년입니다. 그 사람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아도 구원받지 못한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에요. 왜냐? 100년 동안 잘 살아도 천년 만년 지옥에서 고통받고 산다면은 그 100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살면서 행복하게 기쁘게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가 되면은 천국 가서 영원히 기쁘고 즐겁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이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뭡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으니 이 성탄절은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의 날이요, 이 성탄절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탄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먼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저와 여러분은 그 선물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큰 기쁨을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이번 성탄은 참으로 내가 먼저 기뻐하는 성탄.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을 할 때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직도 부족한 것이 있고 우리에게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가장 큰 일은 뭐냐? 내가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을 기뻐하는 것이고, 그래서 성탄절이 되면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나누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을 전하면서 이 구원의 기쁨의 소식도 함께 전달되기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이번 성탄이 예수님을 선물로 받는 복된 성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